남자가 여자를 향해 미친 듯이 총을 쏘다니 도대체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난 겁니까? 여자는 왜 총을 여러 번 쏘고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까? 이야기는 미국 텍사스주 엘버소 타운에서 시작됩니다. 자동 무기를 들고 문을 부수고 들어온 특수경찰들의 눈아픈 총에 맞아 숨진 밀입국객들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은 창가로 가서 의자에 앉아있는 시체 한 구를 보았습니다. 이렇게 세 번을 왔다 갔다 한 후에야 선두의 특수경찰은 시신의 오른손이 쇠사슬에 이끌려 들어올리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쇠사슬을 타고 다른 방으로 가니 쇠사슬 너머로 중년 남자 다윗이 매달려 있는 것이 보였고 그는 창문 밖으로 기어나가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경찰에 붙잡혀 상처를 싸매고 신문을 받기 시작했는데 신문은 오후 4시 30분부터 시작됐습니다. 다윗은 여행자라고 자칭하며 어떠한 범죄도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피해자이지만 신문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경찰관에게 신문이 끝나면 자신을 놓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는 오늘 밤 언니의 결혼식에 참석할 것입니다. 여경은 다윗이 밀입국자였다고 말했고 다윗은 이곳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현재 남아메리카에 살고 있을 뿐이라고 부정했습니다. 여경은 다윗에게 증명서를 보여달라고 요구했고 다윗은 증명서를 코요테 패거리들이 가져갔다고 말했고 그는 편의를 위해 남미에서 온 사람들과 함께 코요테 패거리들의 안내를 받아 밀항했습니다. 그는 이곳에서 폭력배들의 불길이 일어날 줄은 몰랐습니다. 그 남미 사람들은 모두 맞아 죽었고 그 혼자만 남았을 것입니다. 여경은 다윗이 살아날 수 있을지 궁금했지만 다윗은 즉답 대신 빨리 이곳을 떠나고 싶다는 조바심을 냈습니다. 남경은 이곳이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곳이라 걱정하지 말라고 했지만 데이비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가 90분 안에 경찰서를 떠나지 않았다면 여기 있는 사람들은 그를 포함해서 모두 죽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두 명의 경찰관이 전혀 믿지 않자 다윗은 이 세상에는 사람 말고도 다른 무서운 것이 존재한다고 말했습니다. 어떤 생물의 힘은 매우 강력해서 사람들이 마법이 가득하다고 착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어 다윗은 귀신을 볼 수 있고 강력한 어둠의 힘을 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두 명의 경찰관은 그가 거짓말쟁이라고 생각합니다. 데이비드는 두 명의 경찰에게 그가 한 말을 믿게 하기 위해 피트에게 일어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아르헨티나에 사는 피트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기 위해 일이 없을 때 귀신을 볼 수 있도록 특별한 수법을 사용했습니다.
물론 매번 영리한 것은 아닙니다. 배달원은 그를 오랫동안 따라다녔지만 털 하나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피트는 집주인에게 보여주었고 몇 번을 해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고 집주인은 인내심을 잃고 떠나려 했고 피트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집주인은 이번에는 뭔가 느낌이 든다는 듯 안방으로 가서 이리저리 둘러보다가 쉴 새 없이 전화번호 하나를 눌렀습니다. 그러자 피트는 다시 특별한 수법을 사용했고 이번에는 둘 다 귀신이 번쩍이는 것을 보고 사라졌지만 집주인은 재빨리 자리를 떴습니다. 피트는 집주인이 분명 귀신을 무서워할 것이라고 생각하여 집주인이 약간 어리둥절하다고 느꼈습니다. 저녁에 피트는 저녁을 먹으면서 여동생과 음성 채팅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피트가 놀랄 차례입니다. 그는 이런 귀신을 본 적이 없습니다. 괴물이라고 해야 합니다. 어디서 튀어나왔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피트의 손가락이 무심코 부러졌습니다. 이번에는 피트가 심하게 다쳤습니다. 괴물이 바닥에 엎드려 좌우로 흔들렸습니다. 피트가 눈에 잘 띄어서 담요로 괴물을 가렸습니다. 누군가가 문을 두드렸을 뿐인데 피트가 문을 열자 놀랍게도 집주인이었고 그는 다시 돌아섰습니다. 그는 피트가 방금 엄마를 넋을 잃은 것 같다고 말했고 피트가 계속 그런 제스처를 취하기를 바랐고 그는 엄마와 다시 만나고 싶어 했습니다. 피트는 아래층 부엌 바닥에 괴물이 있다고 말했고 집주인은 피트를 따라 부엌으로 갔습니다. 그는 그 괴물을 보았을 때 그의 어머니가 돌아왔다고 생각했고 집주인은 괴물과 포옹을 했습니다. 피트는 오히려 정신을 차리고 집주인에게 그 사람이 그의 엄마가 아니라고 상기시켰습니다. 집주인에게 보여주기 위해 피트는 끊임없이 주문을 외우지만 괴물의 눈은 피트를 한사코 쳐다보며 분개합니다. 다음 순간 현장에는 피가 흩날렸고 괴물과 집주인의 시신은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피트가 가쁜 숨을 몰아쉬며 동생에게 전화를 걸자 방 안에서 두 명의 자신이 나타났고 순식간에 피트가 배달원과 손짓을 주고받던 때로 돌아갔습니다. 그것은 그 이야기가 다시 순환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명의 경찰관은 화가 나서 다윗이 경찰서에서 공공연하게 귀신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이때 한 경찰관이 케빈을 찾아와서 이미지 라이브러리에서 데이비드의 얼굴 사진을 비교했는데 놀랍게도 사람과 일치할 수 있었고 한 사람이 아닌 다른 시대의 사진을 찍었다고 말했습니다. 가장 최근 사진은 1996년, 다른 사진은 1982년, 또 다른 사진은 1973년입니다. 또한 기록에 따르면 이 사람은 1997년 교통사고로 사망했습니다. 두 명의 경찰관은 멍해져서 돌아가서 다윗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다윗이 진실을 말하면 즉시 풀어주십시오.
데이비드는 97년 교통사고와 어젯밤 총격 모두 죽지 않은 것은 그가 죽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경은 웃음을 참지 못했는데 다윗은 어느 정도 불사의 몸이었다며 다윗이 불사의 몸을 증명하기 위해 케빈에게 총을 쏘라고 했는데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었겠느냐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이 다투기 시작하자 다윗은 갑자기 다친 일을 떠올렸습니다. 그가 거즈를 풀자 모두가 보니 다윗의 손은 흉터 하나 없이 복원되어 있었습니다. 두 명의 경찰관이 놀라 멍해졌습니다. 다윗은 기원전 542년에 태어나 여러 이름을 가졌다고 밝혔습니다. 두 경찰관이 여전히 믿지 않자 데이비드는 여기에 아직 해결되지 않은 살인사건이 있는지 이 사건의 피해자의 피가 모두 빨려 들어갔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범인이 누구인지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뱀파이어가 한 짓입니다. 그가 마지막으로 범행을 저지른 것은 헬로윈 데이 날 밤이었고 그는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많은 사람들의 피를 빨았습니다. 뱀파이어가 경찰에 발견되자 그는 도망갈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박쥐가 된 지 몇 년이 지났기 때문에 어떻게 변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결국 그는 경찰에 발각되어 도시 전체에 포위되었습니다. 경찰이 그를 잡으려고 할 때 그의 뱀파이어 여자친구가 즉시 나타나 그를 차로 데려갔습니다. 그러나 차가 나간 지 얼마 되지 않아 그들은 도로에 막혔고 해가 막 떠오르자 서둘러 차를 버리고 도망쳐 결국 쓰레기통으로 숨었습니다. 그들이 100년 전 그들이 위험에 처했을 때 어떻게 그들이 화장실에 숨어들어 탈출했는지를 다행스럽게 생각하면서 말입니다. 햇빛이 뜻밖에도 들어왔습니다. 이 쓰레기통에 구멍이 났습니다. 두 흡혈귀는 이번 사건이 피할 수 없는 상황임을 알고 악수를 하며 마지막 고백을 했고 이내 으르렁거리는 소리와 함께 잿더미로 변합니다. 데이비드는 더 이상 이 일련의 살인사건을 해결할 필요가 없으며 완전히 사건을 종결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케빈을 매우 화나게 했습니다. 여경은 다윗이 소지하고 있던 물건을 책상 위에 쏟았는데 그 중에는 총알이 하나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것이 그의 성탄이며 성스러운 사도들을 상대하며 모든 것을 죽일 수 있다고 말했지만 이 총알을 발사한 총은 80년 동안 분실되었습니다. 그런 두 사람의 놀라움을 지켜보며 그는 계속해서 자신을 쫓는 성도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때 여경은 창고에 오래된 총이 보관되어 있던 것을 떠올렸고 그래서 핑계를 대고 꺼내서 보니 다윗이 말한 것과 같은 총인 것 같아 총의 사진을 다윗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다윗은 한눈에 이 성총을 알아보고 여경이 돌려주기를 바랐습니다.
왜냐하면 이 총은 원래 그의 것이니 여경은 당연히 이렇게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어 데이비드는 90분 이상 한 곳에 머물 수 없다고 계속 밝혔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죽은 자들이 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죽은 자들만이 자신을 죽일 수 있습니다. 그는 콜롬비아 출신입니다. 다윗은 자신과 같이 불사의 몸을 가진 또 다른 사람이 어떻게 성스러운 사도를 해치웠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라오마인데 어느 날 라오마는 전 여자친구 제니퍼와 저녁 식사를 하러 식당에 왔습니다. 제니퍼는 예쁘고 상냥하지만 두 사람은 확실히 헤어진 지 오래되었고 게다가 마씨는 조금도 후회하지 않습니다. 두 사람은 과거의 그런 일들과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죽었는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결국 마씨는 제니퍼가 가짜이거나 빙의되어 주변의 모든 상황이 가짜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더 이상 꾸미고 싶지 않았습니다. 제니퍼는 듣고도 시치미를 떼려 하지 않았고 주변 광경은 원래대로 돌아갔습니다. 제니퍼는 사실 죽은 자와 죽은 자로 변했고 양측은 식당에서 싸웠습니다. 일반 총은 성도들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결국 마씨의 총알이 다 떨어졌고 성사도들은 매우 기뻐했습니다. 그가 승산이 있다고 생각했을 때 노마는 이미 준비를 하고 있었고 성스러운 막대기를 꺼내어 성스러운 사도를 죽였습니다. 다윗은 시간이 90분이 다 되어가는 것을 보고 두 사람에게 빨리 자기를 놓아달라고 권하였다. 그렇지 않으면 성스러운 사자가 올 것이니 어찌할 도리가 없었다. 그는 손에 거룩한 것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케빈은 데이비드의 놀림에 질려 반드시 감옥에 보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전구가 이유 없이 깜박거리기 시작했고 다윗은 성스러운 죽은 자들이 이곳을 찾았고 마침내 그가 왔다고 말했습니다. 과연 검은 바바리 코트를 입고 패드를 쓴 악마가 오자 순식간에 눈빛으로 그 자리에 있던 경찰관이 총을 꺼내 서로 쏘았습니다. 다윗은 케빈에게 나가보라고 하고 성스러운 죽음의 눈을 보지 말라고 특별히 당부했습니다. 두 명의 경찰관이 나간 지 몇 초 되지 않아 다시 놀라 돌아왔습니다. 지금 다윗을 풀어주고 죽은 자들을 상대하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성물이 없어 성스러운 죽은 자를 죽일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여경은 정무실, 그 오래된 총이 생각나서 다윗에게 가져다 주었습니다. 다른 한쪽에서는 후속 경찰들에게 둘러싸여 총격을 가했고 결국 총탄에 맞아 죽은 성도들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결국 성도들은 경찰을 자멸시키고 이 전투를 끝냈습니다. 다윗은 여경에게서 총을 받아 성탄을 장전하고 밖으로 뛰쳐나와 성사자를 향해 총을 쏘았습니다. 죽은 자들은 다시 돌아오겠다고 말하고 연기처럼 사라졌습니다. 영화 마지막에 다윗은 경찰로 분장하고 탈출합니다. 영화는 여기서 거의 끝납니다. 많은 곳에서 신화 이야기가 있고 이상한 일도 주변에서 일어납니다. 우리는 이 일들에 대해 회의적이지만 믿지 않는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가 모르는 것이 너무 많고 많은 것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